인간으로서 우리는 종종 생산적인 것보다 일기를 쓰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자기 대화에 갇혀 해결책을 방해하고 목표 달성에 실패합니다. 이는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하지만 주로 상황의 부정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존 본능은 우리를 이 수준으로 데려갈 수 있으며 이를 뒤집으려면 노력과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전에 실패했더라도 조치를 취하는 것입니다. 뇌에 새로운 경로를 만들고 이러한 뉴런을 활성화하려면 행동과 노력이 필요하며 의지력을 생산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데 대한 수많은 변명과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설정했지만 아침에 잠에서 깬 후 실행에 실패합니다. 아마도 전날 밤에 다음 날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목표 설정이 더 쉬워졌거나 에너지나 의욕을 잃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쨌든 당신은 이러한 장벽 너머를 보아야 합니다. 아침 5시에 일어나고 싶다고 말했는데 정오까지 잠을 자게 된다면 이것이 모두 당신을 낙담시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애물이 당신을 멈추게 놔두지 마십시오. 귀하의 성공이 이에 달려 있으므로 생산성을 높이고 하루를 최대한 활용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우리를 방해하고 동기 부여 부족을 유발하는 많은 요인이 있습니다. 이를 처리하고 목표를 달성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을 웃어넘기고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자신의 약점에 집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명상을 사용하여 집중력을 훈련하세요. 명상을 통해 호흡에 집중하고 때로는 마음을 어지럽히는 내부 대화를 진정시킵니다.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 현재 순간에 익숙해지고 생각을 감정적으로 통제할 수 있어 부정적인 생각이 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불안감은 두려움을 조성하고 우리가 목표를 향해 행동을 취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불안감을 느낄 때 우리는 상황을 피하려고 끊임없이 관찰하고 모니터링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받아들이고 자신이 다른 사람과 비교 대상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누군가가 뭔가를 더 잘하는 것 같다면 그것은 단지 그 사람이 자신의 불안감을 알게 되었고 그에 맞춰 노력했다는 뜻일 뿐입니다. 당신은 자신에게 부족한 것에 집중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는 다른 영역에서 탁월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 필요한 일을 스스로 훈련하십시오. 자기 훈련은 단순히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해야 할 일을 수행하는 능력입니다. 중요한 점은 자신의 강점을 알고 삶과 직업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데 전념할 때 무엇이든 성취하기가 더 쉽다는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려면 오늘 결정을 내리십시오. 무엇을 결정하든 시작하세요. 목표를 적어두는 습관을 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야망을 적는 것은 그 야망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단순히 암기하는 것 이상입니다. 목표를 적는 것은 목표를 염두에 둘 뿐만 아니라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중요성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잠재의식을 활성화합니다. 모든 목표를 분석한 후에 전체 목록이 너무 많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모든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면 지칠 수 있습니다. 대신 가장 중요한 것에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달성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해당 특정 목표에 주의를 집중하세요. 이 목표를 달성하면 목록의 다음 목표로 이동하세요. 첫 번째 목표를 달성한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너무 많은 목표 목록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정의하고 시각화하며 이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향해 노력할 수 있다면 몇 년 동안 성취한 것보다 몇 달 안에 더 많은 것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목표 설정 습관을 일상생활에 포함시키면 높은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래 댓글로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는지 알려주세요. 채널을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 이와 같은 더 많은 동영상을 즉시 구독하고 알림을 켜서 업데이트를 받아보세요.